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은 제가 설 연휴를 맞이해서 대전을 내려가고 있는데요. 좀 내려간 지 오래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좀 설레고 신나는데 여러분도 설 연휴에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가족들이랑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번에 처음으로 대전 브이로그를 찍게 되었는데 정말 데뷔 전부터 대전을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싶었거든요, 여러분들께. 그러면 도착해서 또 뵙겠습니다. 네, 어제 숙소에서 출발을 해서 드디어 방금이 아니긴 하지만 대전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은 가족끼리 태안을 놀러 가는데요. 바닷가인가? 네, 당진이라고 하네요. 네, 당진을 <laughs> 놀러 가는데 당진 미술관도 가고, 그리고 오늘 간장게장 제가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거를 먹는다고 합니다. 오늘의 OOTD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짜자잔. 오늘은 잘 안 보이시겠지만 목폴라에 코트에 머플러까지 목도리까지 하고 나갑니다. 날씨가 조금 많이 풀려가지고 그렇게 춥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한번 재밌게 가족들과 즐거운 추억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그러면 이따 봐요. 자, 여러분, 여기는 공주 휴게소입니다. 지금 가던 중에 밥을 좀 먹으려고 합니다. 저는 라면을 좀 좋아하기 때문에 라면을 먹어야겠죠? 휴게소 라면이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서 저의 먹방을 짧게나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라면이 나왔습니다. 짜자잔. 짱이죠, 여러분. 너무 맛있겠지 않나요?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얼마나 맛있을지. 너무 맛있어요. 네, 지금은 미술관을 왔는데요. 이게 이렇게 있네. 짜잔. 처음 와보는데 한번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Let's get it. 지금 내부를 구경 중인데 굉장히 분위기가 있어 보이네요. 쭉쭉쭉.
봤어?
잘 나와. 좋네. 연휴 느낌 제대로.
진짜 학교 같네. 안녕. 드디어 밥을 먹으러 도착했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짜자잔, 간장게장, 양념게장, 꽃게탕. 진짜 맛있다. 열심히 먹고 열심히 놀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바다에 왔습니다. 해수욕장이라고 하는데 여기가 겨울에 보는 바다라 참 낭만이 있는 것 같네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짜자잔. 우와, 해수욕장이네 진짜. 바다 느낌보다는 해수욕장의 느낌이 강하긴 한데 군밤도 팔고 냄새가 장난이 아니네. 어젠 제 동네 친구들이랑 오랜만에 도란도란 학창시절 얘기를 좀 해봤고, 대전을 1년에 한 이제 두세 번밖에 갈 수 없기 때문에 굉장히 소중한 것 같아요, 이런 시간들이. 그리고 저희가 오늘 촬영 기준 시점으로 데뷔 300일이 되는 날인데, 벌써 300일이라니 참 시간이 너무 빠른 것 같아요. 이제 1년까지 65일이 남은 거잖아요. 그 안에 또 저희가 여러분들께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300일, 300년까지 한번 가봅시다, 여러분. 그러면 저는 좋은 시간을 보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다시 서울로 복귀하는 날인데 마지막인 만큼 완전 애기 때 찍어놓은 앨범이 있거든요. 저도 이건 진짜 정말 오랜만에 보는데 한번 같이 봐볼까요, 여러분? 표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애기 윤이가 웃고 있고요. 어우, 옷을 아주 이쁘게 입고 있네요, 이 친구. 나랑 너무 다른데? 근데 놀랍게도 저입니다. 비슷한가? 자, 다음. 오, 너무 귀엽네요, 이거. 볼살이 굉장히 많아요. 키가 굉장히 작네요. 와, 이런 걸 찍었었구나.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굉장히 귀엽네요. 여기서도 모자를 쓰고 있고. 어떡해, 너무 귀엽다 이거. 안녕하세요. 다음 유치원 때를 또 봐야겠죠, 여러분. 이게 왠지 모르겠는데 제가 센터예요. 내 거라 그런가? 전체 졸업생이 있는데 제가 센터입니다. 아니네, 이게 가나다 순인데 내가 이게 센터가 됐네. 완전 럭키잖아. 자, 2009년 이윤의 2009년을 돌아보네요. 2009년. 아이고, 이때는 저랑 좀 비슷하네요. 이 표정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이 입 꽝 다문 바가지 머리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여러분들 이 사진 아시죠? Birthday, birthday. 친구들이 아주 축하를 많이 해줬어요. 이렇게 웃질 않네, 생일인데. 이게 아마 그 흥부와 놀부의 제 도깨비 역할을 했던 걸로 기억이 나요. 정말 귀엽네요. 장구 막 이런 것도 치고 마지막에 이렇게 옷도 입고 단체 사진까지. 이를 찾아보세요. 어딨냐? 어딨어? 어딨지? 여기 있다. 여기 있네. 자, 이렇게 해서 저의 애기 때부터 유치원 이랬는데 이래 됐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현재까지 <laughs> 이렇게 다 보여드렸고요. 이따 성심당에도 제가 추천드리는 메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대전에서 유명한 빵집이죠? 여러분들도 아시는 성심당에 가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대전에 살면서 대전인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성심당을 잘 안 가요. <laughs> 근데 이제 오늘 멤버들에게 빵 선물을 하기 위해서 새해 기념, 저는 추천드리고 싶은 게 일단 튀김소보로가 시그니처이기 때문에 그건 정말 꼭 먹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그 메아리도 너무 맛있고, 저는 케이크도 되게 좋아하는데 딸기 케이크도 하나 살까 생각 중입니다.
그러면 안에서 같이 골라보자고요, 여러분. 자, 여러분, 드디어 줄을 한 15분가량 서고 들어왔습니다. 빠밤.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오늘 줄을 좀 쓴 김에 제 인생에서 최대로 빵을 많이 사는 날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성심당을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몇 년 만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대전에 오실 기회가 있으면 꼭 와보세요. 튀김소보루 저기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멈추지 마시고 매장 안으로 먼저 좀 이동하시면
튀김소보루는 저기 있고, 여기는 이제 일반 빵들.
계산 한번 여기 바로 앞쪽 비어 있고요.
이거 맛있어 보여요. 겨울왕국. 저거 하나 사볼까 봐요. 짜라잔. 겨울왕국 하나 샀습니다. 이것도 유행이던데, 토요빵. 이것도 인기가 되게 많아요. 고구마인가? 연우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뒤에서 기다리지 마시고요. 제가 서 있는
우와! 이거 신기한데, 마라 고로케? 맛있을까? 네. 고로케가 그렇게 맛있다면서요? <laughs> 역시 튀김 소보루지. 성심당은 시그니처잖아. 이만큼이나 샀어요, 여러분. 멤버들이랑 같이 한번 맛있게 나눠 먹어볼게요. 드디어 이제 설 연휴가 끝이 났는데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첫 설 연휴인 만큼 조금 더 특별한 설 연휴가 됐던 것 같고요. 멤버들이 이 성심당 빵을 사온 거를 맛있게 거의 다 먹어줬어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라이브에서도 맛있게 먹어주고 그래서 뿌듯하고요. 내년 설에도 함께 행복하게 잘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2025년에도 나우어데이즈와 함께 행복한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해요, 여러분. 안녕.